엄청 큰 꼬막이다. 이게 이베리코? 이게 이베리코 스테이크. 오이가 아주.
도자기 마을.
Isn't she lovely? Isn't she wonderful? Isn't she precious?
음.
Less than one minute.
파스타 이런 거 다 되게 좋아.
I never thought true love would be making one as lovely as she.
베베.
But isn't she lovely?
되게 약간
Made from love. Isn't she pretty? Truly the angel. Oh, I'm so happy. We have been heaven blessed. I can't believe what God has done. Daughters we give life the one. So very lovely, made from love.
여기 왔어요. 아, 진짜 미쳤어, 미쳤어. 떡갈비, 떡갈비랑 쭈꾸미.
너븐재에서 사온 그릇들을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그릇은 이렇게 다섯 개를 샀습니다. 요거랑 요거는 파스타나 뭐 볶음밥 이런 거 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 얘네는 살짝 이렇게 굽이 있어요. 인스타에 스프가 이렇게 들어있는 걸 보고 가서 사려고 했는데 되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뭐 면 종류 먹을 때 아주 잘 사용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이거는 노란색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러프한 와인바 같은 데 가면은 되게 심플하게 이런 데 음식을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이거는 유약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이 접시도 되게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크기도 딱 적당해가지고 오늘은 이걸 좀 활용해서 친구가 이따 집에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점심도 만들어 먹고 할까 합니다. 감자를 삶고 있고요. <laughs> 어우, 아, 현란하다. 음!
맛있지?
음!
아, 뜨거워!
오, 맛있겠다.
음, 맛있다. 어디다 대셨어요?
감자. 여기 볶아놨던 양파도 여기다 넣을게요. 도와줘요, 아정맨.
손맛.
여기에 우유를. 저희 나폴리탄, 나폴리탄 맞아? <laughs>
나폴리 탄지로.
아, 나 근데 칼이 잘 안 들려.
저 사람은 엄청 탕탕하게 썰었던데. 아, 왜 또 꺼지냐. 마트에서 파는 빵.
저희는 좀 얇은 면을 선택했습니다. 이것도 마켓컬리에서 구매했고요.
사랑해요, 마켓컬리. 시리야, 타이머 팔 분 다시 맞춰줘. 알겠어요. 맞추라고. 시리야, 타이머 팔 분 다시 맞춰줘. 나폴리 탄지로. 나남동.
뭐야 그거?
몰라, 이 까마귀. 까마귀가 와서 탄지로 나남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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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탄지로 나남동.
와, 나 그거 성대모사인지 진짜 몰랐다. 아, 케첩! 케첩!
야, 미나야, 양파 넣었어. 이거 이거 찍어야 되지.
니네 양파 넣는 거 찍어야 돼?
나 근데 케찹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까지야.
야, 이마트에서 케첩 안 사고 뭐 했어? 또 됐겠다.
가서 사온 토마토 케찹 새로 사왔어요. 그리고 집에 이거 스테이크 소스가 있길래 이거 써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준비해놓은 재료들을 들들들들들 들들들들들.
두 스푼. 일 인분 기준 세 스푼이래.
아, 그래? 우린 이 인분이니까.
그러면은 다섯 스푼하고 얘 세 스푼 할까?
그래?
나 몇 스푼 넣었어?
너 두 스푼, 세 스푼.
이거, 이거 네 스푼 아니야? 뭔가 두 면 터하.
그만큼 하...
면도 진짜 완전 잘 익어, 오메.
오, 맛있겠다. 음, 연어. 연어.
소금을, 물에 소금을 넣어서 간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저는 미림을 조금 넣어볼게요. 이게 비린내를 잡아줍니다. 저, 내가 키우는 것 같은데.
맛있겠다. 그니까. 아니, 모형 같아.
조금, 조금, 음, 좀, 좀 먹기 불안해.
좀 징그러운데? 먹을 거잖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진정해. 먹는 거 아니야. 진짜 산책 가자, 산책 가자. <laughs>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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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산책 가는 거야.
와!
Wow. Amazing Spider-Man 투.
옆에다 하는 게 나을까? 거기다 위에다 하는 게 나을까?
여, 여기? 여기?
어.
막 시뮬레이션. 어때? 어. <laughs> 레몬이 여기로 가고 싶나 봐.
안 찍을래. 이 오렌지 베이스에서 맛있더라고.
아, 진짜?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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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 잔을 좀 닦을 걸 그랬네. 내 것도. 좀 잘 바사지네?
왜? 왜 먹질 못하니?
와우.
완벽해. Holy shit, amazing, amazing Spider-Man 투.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야, 왜 이렇게 맛있어?
야, 대박이다, 이거. 와.
야, 왜 이렇게 바삭해? 음.
오, 대박이다, 대박.
음.
음. 음, 짠.
음!
진짜 입을.
와, 씨, 맛있다.
A little bit of water.
Mom, I've never heard of rinsing steaks off.
I just like to rinse them off.
I rinse chicken. I don't think you rinse steak.
No, just rinse it for a second.
Yeah, you do.
Just everybody's mitts all over it and touching it.
깨끗.
I mean, ooh.
아, 김치 있어야겠더라.
Now the steaks.
<laughs> 그 제가 전에 영상에서 계속 나오던 광주 엄지.
안녕하세요. 이거를 단지라고 한대.
와, 이거 단지?
어, 짧을탄.
아, 근데 이거는 가로로 바르면 되나요?
네일샵 갔었는데 가루로 발라주시더라고.
진짜로?
어, 베이스, 베이스만.
어, 나도 베이스 가로로 발라줄게.
어, 네, 자존심 상해.
음. 오, 잘하네. 무슨 컨셉이야?
잘 안 먹었어.
맛있겠다.
이거 빵도 버터도 먹었지.
음.
와.
약간 야끼소바 빵 느낌일까?
어, 어, 어. 양파.
오늘은 금요일이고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하겠습니다. 모자는 브라운야드에서 구매한 건데 핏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색깔도 그렇고. 그리고 티셔츠는 동면 생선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뒤에 보면은 이렇게 생선이 <laughs> 목도리 두르고 동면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어머니. 지쳐. 아니, 수고했다. 그래도 오늘 금요일이야. 너무 더워.
네, 하나 샀어. 예쁘겠어.
감성. 이게 밤 되면 이건가 봐. 미미옥이다가. 완전 많아. 오, 맛있겠다. 음. 짠. 다시 푸짐해졌어요.
다시 생각해.
고기가 밑에 깔려 있었네.
같이 짠해.
뒤에는 이렇게 카드를 꽂는 것도 있어요. 오늘은 요거를 아마 메고 나갈까 합니다. 짠! 너무 귀엽다.
귀엽네요. 누가 사준 거야? 너무 예쁘다.
진짜 가증스럽다. 나 딱 들고 나올 것만 그냥 들고 왔어. 완전 좋아.
편하지 않아?
어. 딱 필요한 것만 넣어갖고 왔는데.
나는 맨날 지갑 안 들고 다니잖아.
어.
그래서 맨날 가방에서 막 혼자 이렇게 막 뒹굴고 난리친단 말이야.
아. 이거 좋은 것 같아.
맛있겠다.
아, 됐어. 음! 아! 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박막례 할머니의 비빔국수. 오 분밖에 안 걸린대.
다 너무 단단한데? 여러분은 절대 딱복으로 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복숭아 씨 파진데 채워주면 돼요. 좀 많이 먹고 싶어.